자, 여러분 안녕. 자, 드디어 로마를 마무리했습니다. 로마를 마무리했고 이제 서양 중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원 제목이 이제 교과서는 칠십육 쪽이고요. 단원 제목, 사단원 제목으로 껑, 사단원으로 껑충 넘-, 넘어가죠. 그래서 자, 사단원 제목이 크리스트교 문화의 형성과 확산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할 텐데 서양 중세는 진짜 크리스트교에 어떻게 좀 심하게 표현하면 미쳐 있었다, 그런 식이죠. 그래서 우리 신에, 신에 의해서 지배된 사회라고 볼 수 있고, 그 안에서 인간성은 조금 낮게 평가되었다. 어, 인간보다는 신, 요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크리스트교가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쳤죠. 자, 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칠십칠 쪽을 보면서 교과서 내용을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서유럽에서 봉건사회가 형성된다. 우리 봉건이란 말은 중국에 있는, 중국에서 있었던 주나라에서 이미 한번 봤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기억하기가 좋겠죠? 거의 유사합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랑크 왕국의 성립 이런 거 나와 있네요. 자, 유럽 북부 지역. 자, 유럽 북부 지역이라고 한다면 좀 이쯤이겠죠, 이쯤. 자, 목축과 수렵을 했던 제 게르만족. 자, 게르만족은 기름진 땅을 찾아 남쪽으로 이동을 했다. 처음에는 게르만족은 저 위쪽에 있으면서 사냥과 채집도 하고 농사도 하고, 자, 그런 이제 사회였는데, 아무래도 농사 기술이 발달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생산성이 농사가 훨씬 더 좋잖아요. 그러니까 농사를 더욱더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농사란 건 우리 배웠지만 땅이란 게 더 중요하죠. 근데 이제 따뜻한 남쪽 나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남쪽으로 가서 따뜻한 땅을, 농사가 잘 되는 땅을 잘 찾으려고 이동을 한 겁니다. 그 과정에서 굉장히 자 빡센 이제 민족이 하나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훈족입니다. 훈족. 자, 근데 이게 중국 역사 배울 때는 우리가 뭐라고 배우냐면 훈족이라고 하고 얘네를 흉노라고 합니다. 흉노. 자, 흉노가 이제 쭉 넘어와서 중국을 괴롭히다가 쭉 넘어와서 이쪽에 훈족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부르면서 압박을 주게 되는데, 여기 훈족의 압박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쭉 들어오니까 여기 있는 게르만족들이 이거에 쫓겨서 자, 여기 밑에 있는 이제 로마의 예, 로마 쪽으로 대규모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훈족의 압박을 받은 게르만족은 로마 영토로 대규모 이동을 했고, 근데 이제 맞붙어서 싸우기도 했는데 그렇게 로마가 큰 실익도 거두지 못했고, 이 당시에 로마는 거의 망해가는 직전이기 때문에 군사로 용병을 많이 썼습니다. 용병을 많이 썼는데 그 용병으로 데려다 쓴 게 게르만족이에요. 그러니까 게르만, 게르만족들이 쳐들어오는데 게르만족들이 막은 거죠. 묶인 상황이죠. 결국 게르만의 승리로 이제 마무리 지어진 거고, 이 게르만족들은 서로마 제국에서 나라를 곳곳에 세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프랑크, 반달, 롬바르트, 동고트, 서고트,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게르만족들이 세운 나라들이라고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럼 로마는 결국 어떻게 됐냐? 자, 결국 이 과정상에서 서로마 제국은 게르만족 출신의 용병대장에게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서로마는 우리가 멸망을 당하게 된다는 건 이미 배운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서유럽에 세워진 게르만 왕국들, 얘네들, 자, 얘네들은 과연 오래 갔을까? 대부분 자, 오래 지속되지 못하고 멸망했습니다. 멸망을 했는데 딱 하나, 딱 하나, 뭐 어디? 여기 있는 프랑크 왕국은 굉장히 오랫동안 번성을 했다. 자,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 여기 보시면 다른 민족들은 굉장히 긴 거리를 이동을 했죠. 맞습니까? 서고트는 여기 있다가 여기까지 왔죠. 맞습니까? 자, 반달은 여기 있다가 여기까지 왔죠. 굉장히 먼 거리를 오다 보니까 나라를 유지하기 쉽지 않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로마는 크리스트교를 받아들이면서 크리스트가 굉장히 많이 퍼져 있었습니다. 맞죠? 근데 이제 프랑크 왕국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트교를 받아들여 로마 교회의 지지를 받았다. 이런 것도 굉장히 큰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프랑크 왕국 같은 경우에 지금의 프랑스죠, 여기가. 자, 앞선 문화를 갖고 있던 프랑스, 그 당시 표현으로 하면 갈리아죠. 우리 카이사르가, 카이사르가 지배, 카이사르가 원정했던 갈리아, 이 여기 발달된 문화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프랑크 왕국만큼은 굉장히 오랫동안 번성할 수 있었다. 그래서 제목이 프랑크 왕국이죠. 자, 그래서 프랑크 왕국은 또 서유럽을 침입해온 이슬람 세력을 막아냈다. 무슨 얘기냐? 이거, 이거 중요합니다. 이쪽은 지금 크리스트교가 이제 퍼져 있습니다. 퍼져 있는 상황에서 위쪽에 그 크리스트교를 잘 모르는 게르만족들이 내려왔는데 프랑크 왕국만큼은 자, 크리스트교를 잘 받아들였다. 그리고 또 크리스트교 입장에서 누가 숙명의 라이벌 뭡니까? 이슬람. 자, 이슬람. 자, 세계 삼 대 종교가 불교, 크리스트교, 이슬람교죠. 자, 이슬람 세력들 요렇게 들어옵니다. 요렇게. 자, 이런, 이렇게 들어온 것들을 자, 또 프랑크 왕국이 잘 막아냈다. 그러다 보니까 로마 여기 있는 여기 교회는 굉장히 프랑크 왕국에게 고마워하겠죠. 그러던 와중에 프랑크 왕국은 카를로스 대제라는 대제 시기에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카를로스 대제는 프랑크 왕국의 영토를 크게 확장하고 전성기 왕은 대부분 다 영토 크게 확장이죠. 그 다음 정복한 지역에 크리스트교를 전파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크리스트교 사람들, 특히 로마 카톨릭은 굉장히 좋아하겠죠. 그래서 로마에 있는 자, 크리스, 이제부터 크리스트교의 짱을 우리가 교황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로마 교황에 의해서 이제 카를로스 대제가 우와, 뭡니까? 서로마 황제의 관이다. 너는 이제부터 게르만 민족이지만 서로마 황제를 잇는, 서로마를 잇는 황제다 라고 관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인정을 해준 거죠. 크리스트교인 로마 카톨릭과 게르만 민족의 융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카를로스 대제는 이제 궁정과 수도원 등을 세워 등의 학교를 세워 학문과 문예를 부흥했고 문화적으로 발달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죠. 자, 그래서 핵심 정리가 나옵니다. 이건 색깔을 바꿀게요. 자, 색깔 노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게르, 이 프랑크 왕국이 게르만족이죠. 자, 게르만 문화 더하기 그 다음에 크리스트교 문화, 그 다음에 더하기 뭐 로마 황제의 관까지 받았죠. 로마 문화도, 문화도 중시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로마 문화, 요 세 개가 융합이 된 지금의 서유럽 문화의 기틀이 마련된 게 여기는 프랑크 왕국 때부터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제 프랑크 왕국이 자, 카롤루스 대제가 죽고 난 다음에는, 죽은 뒤에는 프랑크 왕국은 내부 분열을 겪다가 결국 서프랑크, 동프랑크, 그 다음에 중프랑크로 분열이 됐습니다. 여기 서프랑크, 동프랑크, 중프랑크. 근데 이게 어느, 자, 이게 각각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의 기원이 됐는데, 자, 위치만 보면 알죠. 여기 보니까 이제 프랑스 지방이죠. 그러니까 여기 프랑스의 기원이 된 거고, 자, 여기는 딱 보니까 이제 독일 지방이죠. 독일의 기원이 됐더라고 우리가 볼, 볼 수 있고요. 여기는 뭡니까? 여기 이탈리아죠. 이탈리아의 기원이 됐더라고 우리가 간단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어, 이제 프랑크 왕국이 분열이 됐죠. 그 다음 이제 또, 또 다른 강력한 왕이 있으면, 또 나라가 있으면 이렇게 힘들지 않은데, 중요한 건, 자, 분열이 되면 힘이 약해지겠죠. 그러던 와중에 저 위에 노르만족이 이끄는 바이킹들이 침입을 해오고 있고요. 마자르족, 또 이슬람은 계속 침입하는 거죠. 자, 이민족의 침입으로 잘 막아내면 좋은데 혼란을 겪게 됩니다. 자, 그러면 국가가 생겨서 날 지켜줘야 되는데 그게 언제 생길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스스로의 힘으로 이제 이 상황을 타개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죠. 자, 힘을 가진 사람들은 성을 쌓고 무력을 갖춰서 기사, 우리가 유명해, 그렇게 유명하게 알고 있는 나이트, 자, 기사 계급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기사들은 자기보다 강한 기사를 주군으로 섬기고 충성과 봉사를 맹세했고, 그 주군은 기사에게 땅과 땅을 주어 봉신으로 삼았다. 이거 뭐랑 비슷합니까? 중국에 있는 봉건제하고 똑같죠. 그래서 봉건제죠. 자, 그리고 이 그림도 뭡니까? 중국의 봉건제에서 똑같이 나왔었습니다. 맞죠? 민예 국왕이 있으면 그 밑에 충성을 맹세한 이제 제후들이 있는 거예요. 제후. 그럼 제후들이 있으면 걔네한테 땅을 줘서 그 땅의 주인이 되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제후들은 그 국왕을 위해서 군사력과 세금을 바치는 이런 관계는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게 뭐가 다르냐? 자, 뭐가 다르냐? 중국은 왕실과 제후가 혈연 관계였다면, 자, 유럽의 봉건제는 주군과 봉신의 각각 의무를 지는 계약 관계였다. 자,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계약, 여기는 혈연 관계. 꼭 브이에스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결국 주군과 봉신의 주종관계는 서로의 의무를 성실히 지킬 것으로 약속한 계약관계다. 중국처럼 혈연관계가 아니었다. 조카와 삼촌의 관계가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관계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계약은 깨질 수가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봉토, 땅이죠. 봉급으로 토지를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땅을 보면 이 땅을 받은, 자, 봉토, 이 봉토는 장원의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자, 어떤 모습일까? 수업 시간에 이걸 자세하게 보도록 할 거고요. 자, 봉신은, 자, 여기는 제후가 우리가 봉신이 되겠죠. 봉신은 장원의 영주가 돼서 주군의 간섭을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장원을 다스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장원은 어떤 곳이냐? 자급자족, 스스로 만들고 스스로 만족하는 농촌 공동체다. 그래서 그리고 장원에서 일하는 농민은 대부분 농노였다. 그럼 농노가 뭐냐? 농노는 자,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습니다. 자, 나쁜 점은 뭐냐면 일단 영주에게 예속되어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습니다. 마음대로 이사 갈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시설물, 영주의 시설물을 쓰면 사용료를 내야 되고, 일단 기본적으로 자, 세금을 바쳐야 된다. 자, 이렇게 보셨으면 되는데, 그러면 선생님 노예랑은 다른 점은 뭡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노예는 달리 결혼을 할 수 있다. 맞죠? 그 다음에 집과 토지 등 약간의 재산을 소유할 수 있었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처럼 서유럽에서는 주종관계와 장원제를 바탕으로 한 봉건사회가 성립이 됐는데, 결론은 중요한 건 뭐냐? 봉건사회란 건 그 왕이 원래 갖고 있었어야 되는 권한을 제후들한테 나눠준 거잖아. 맞죠? 자, 그러다 보니까 왕권은 점차 약화될 수밖에 없는 거고, 지방 세력은 더욱더 강화되면서 지방 분권적인 정치체제가 확립이 되었다. 지방에는 제후들이 있어서 거기서 왕 행세를 했기 때문에 어, 지방 분권적인 정치체제가 어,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